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화질이 왜 그래 임마?
지금부터는
안 죄송해! 아이씨.
이제는 안 죄송하신가 봐요.
참 아무 쓸데가 없더라고요. <laughs> 에이!
저기요, 하미승 씨. 하미승 씨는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직접 담그고 싶었어.
아, 벌써 다 물들었네. 비 오는 날 새벽 가장 작업하기 좋은 날씨.
우리가 코로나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예, 돈 내놔.
이제는 안 죄송하신가 봐요.
Today we celebrate the first glorious anniversary of the Information Purification Movement. We have created for the first time in all history a garden of pure ideology, where each worker may live secure from the pests of any contradictory true thoughts. Our unification of thoughts is more powerful a weapon than any Han Wowie Gimsong coin. We are one Dantong, with one will, one resolve, one cause. Our enemies shall Tong Boon Hong. Sorry, but we will bury them with their own confusion.
On March 18th, KTV will introduce Josong Habnida Dwidbuban. And you'll see why 1984 won't be like 1984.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의 말로 짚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최봉기 진짜 죽이고 싶어 진짜. 최봉기하고 진짜. 최봉기 제일 죽이고 싶어 진짜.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불쌍한 새끼구만. 계좌 불러. 10,000원 줄게. 이거나 드셔.
좀 이따
새끼가 어디 감히 그냥.
저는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이런 썸네일을 보게 됐습니다. 제가 K-팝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클릭할 수밖에 없는 썸네일인데요. 이 영상을 만든 분은 K리라는 분입니다. 허위 사과로 돈을 버는 유튜버 K는 허위 사과로 적발이 되어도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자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기 유튜버는 허위 사과로 돈을 벌어 초호화 외제차를 수집하듯 갈아타고 자랑하고 시청자를 우습게 보며 큰 라고 불리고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제가 이 유튜버 K에게 더 화가 났던 이유는 이 사람의 태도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통 사기치다 적발되면 부끄러워하거나 반성을 하는 게 정상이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뭔 사기를 해 임마.
사과 영상 올린 약 1년 뒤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을 남긴 겁니다. 이미지를 보면 이미지의 전체적인 구성과 순서, 표현까지 아주 유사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저는 이 상황을 보니까 이 비양심 유튜버가 허위 사과 영상 올린 것이 처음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올렸던 다른 영상들도 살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유튜버가 올렸던 다른 영상 역시 먼저 올렸던 죄송합니다라는 영상의 스토리를 참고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이게 뭐야 임마?
허위 사과로 정말 많은 돈을 벌었지만 개입을 하지 않겠다는 건 피해자들에 대한 신뢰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는 게 아닐까요? 그들은 사과문, 혹은 사과 영상과 함께 사람들 뒤통수를 치며 벌은 천문학적인 돈으로 자숙이라는 이름의 휴가를 잠시 떠나 신나게 놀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웃으며 돌아올 겁니다.
<laughs> 전부 나죠.
저는 화가 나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고쟁이들이 거짓말로 쉽게 돈을 버는 것이 짜증납니다. 그래서 저는 허위 과대 사과, 사기기업, 사기꾼들에 대한 영상을 주로 만듭니다. 물론 그래봤자 기껏해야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일뿐입니다.
괜찮아, 뭐야, 이게.
그리고 이 별 볼 일 없는 재주 가지고 쉽게 더 참교육한다며 지금 이렇게 나대고 있지만 저는 거짓말로 영상을 만듭니다. 아님 말고 식의 근거 없는 뇌피셜로 영상을 만듭니다.
아니 말어 그냥. 어?
저는 큰 고든 작은 고든 대형 유튜버든 소형 유튜버든 가리지 않습니다.
아니 말지 마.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들의 거짓말, 그들의 민낯을 하나하나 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중요한 건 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증거와 팩트뿐입니다.
뭉탱이.
이었습니다.
아님 말어. 문 열어. 예, 나가 가요.
조명 비칩니다.
사무라이가 되어서 온나.
아무도 없어? 뭐야? 이봐.
누군가의 가족이고, 어? 이렇게
교센진 오메데토. 뭐 하고 있어?
미다 김정은이. 너 같은 놈은
이것은
와따치와
꺼져! 야!
생징화.
아, 가서 저기를 보여주고 싶은데 술을 많이 먹어서 갈 수가 없겠네요.
그런 사람이 나일 수는 없는지 네 곁에 있는 내 친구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옛날 옛날에 먼 옛날에 동인천에서 자란 코가 큰 한 소년이 있었어요.
이게 뭐야 이게?
아이는 가진 것이 큰 코 빼고 없었지만 공부에 대한 열정은 가득해 꿈이 많은 소년이었죠. 어느 날 그 소년 앞에 구형 벤츠 오너 노인이 나타났어요.
이게 뭐냐 이게?
노인은 그에게 말했어요.
예, 계좌 불러. 150억 줄게. 우리 얘기 좀 해.
150억을 줘.
나 평생 꿈만을 꿨죠. 알잖아요. 꿈은 안 들잖아. 돈 나 이 순간을 나 평생 떠올렸죠. 친구들이 대학을 갈 때나 한강에 가서 술을 마시네 대내이면서 세상은 날 싫어해. 그렇지 그렇지 그럴만 했어. 그때 몰라 그리고 했어 하려고 하지도 않잖아. 눈물을 흘렸지 내 방속에서 눈물을 흘려 여의도에서 두 눈물 맛이 달라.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이럴 때 스킴에 오그라들게 두 손을 모으고 말야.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나 무교잖아. 근데 하늘에다가 비는 걸 보면 있나봐. 내 소원을 들어줄래?
벤치 타러 갑시다. 벤치 타러 간다. 문은 이제 없어지고 요 창문이 요쪽으로 가게 될 거예요. 요쪽으로 가게 될 거고 나머지 보이는 모습은 동일할 거야. 그러니까는 흰님 방음부스 이사 있는데요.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아요 라고 거의 생각될 수도 있어요. 흡사. 자, 갑니다.
자, 마지막 여러분들 작별의 인사하고 7년 전에 나와
트위치 킨지 1년이 넘었다. 그래. 이거는 오늘의 작별은 이 집의 작별입니다.
같이 한번 먼저 끝내겠습니다.
나왔을
안녕 여러분, 고마워.
여러분, 안녕 여러분 고마워.
뭐가 고마워?
이 집 고마워.
자, 안녕.
안녕 여러분 안 고마워. 그래 고마워. 자, 이 집을 마지막 기념하여 한번 연주해 줍니다. 그래, 여기도 마지막이야. 세월이 지났어. 좀 더 스무스하게.
자, 조명 바꿔서. 조명을 두 가지 버전으로 한다. <laughs>
한층 성숙해진 나, 어?
한층 젊어진 나.
중년이 되어서, 어? 옛날에처럼 팔랑팔랑이 없어지고 한쪽 점잖해지고 성숙해진 나.
이제는 장년이 돼가는 나. 아이씨, 아이 짜증나. 노년 아니야, 노년. 안녕.
다음 판 끝났어, 끝.
안녕. <laughs> 50원 75샷.
다음 팟이 아니야, 임마. 이 집 끝났어, 끝.
바이바이. 이제 여기가 아니야, 임마. 어?
이사간 집에서 봅시다, 이사간 집.
저기 딴 데야, 딴 데. 어? 이제 세 살이 끝이야, 끝.
아, 밑에 지금 물 묻었어.
어. 한 20년 세 살이 하다가 가네, 이제. 어? 이제 세 살이 끝. 그래요. 여러분들은 한 사람의 인생을 보고 있네요. 고생했습니다. 자, 그럼 아이! 까매가지고. 자, 그럼 이제 새롭게 방음부스 이전 설치하고 이사 간 집에서 봐요. 한 며칠 동안 방송 못합니다. 안녕. 한 일주일 있다 봐요. 안녕. 뿅.